안녕하세요. 써니 미니다육 하우스입니다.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예쁜 물보석이 차있네요. 이 아이들은 하우스 안쪽에 있던 아이들인데요. 제가 팔레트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<laughs> 바깥바람 좀 쐬라고 나오긴 했는데 한 팔레트가 됐네요. 이렇게 합식이들, 예, 라울하고 요 어메이징 그레이스, 실루엣 이렇게 합식이들 다 나왔고요. 얘는 이제 지금 이름 모르는 아이 합식해 놓은 건데 요 뒤쪽이 좀 비었죠. 여기 하나는 합식해 놓고 나서 하나는 상해서 버렸고, 하나는 혼자서만 너무 크게 자라가지고 제가 빼가지고, 아이고, 여기다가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식재를 해놨답니다. 아, 물보색 너무 이쁘네요. 요 아이가 멀로예요. <laughs> 강산이님 멀로 너무 멋있잖아요. 제가 저희 아이들은 1년이 넘었는데도 이렇게 물드는 아이들이 하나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는 이제 어느 동네 하우스, 다육이 하우스에 가서 구입해 온 아이들입니다. 멀로 3,000원 멀로인데 이렇게 두 개 데리고 왔어요. 너무 이쁘죠? 얘는 아이코이리스, 얘는 신디라는 아이입니다. 얘는 잎장 엄청 길쭉길쭉했었는데 이렇게 따글따글하니 예쁘게 다져졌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은 방울목랑 합식이들. 이 아이는 제가 원래 데리고 있던 아이. 얘는 집시금인데 서비스로 온 아이입니다. 얘 너무 이쁘죠? 에스메랄다인데요. 망치 소리가 또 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에스메랄다 너무 이쁘게 물들었죠. 와, 제가 이렇게 잔뿌리가 있나 혹시나 봤는데 잔뿌리도 많지 않아요. 이게 건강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는 듯 합니다. 에스메랄다 이렇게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얘도 집시금인데요. 조금 큰 화분에 있었던 아이인데 식재해 놓고 고양이들 습격을 받았어요. 얘가 잎장이 잘 떨어지는 아이인데 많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다른 분에다가 다시 식재해 놨거든요. 살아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, 이 아이. 그리고 이 아이가 웨딩.
얘는 제가 세 번째로 데리고 온 얘 아주 어려운 아이죠. 바닐라비스. 일단은 여기서 잘 살고 있습니다. 잘 살아라 제발. <laughs> 요 멀로 대품 아이 얘도 제가 요 큰 분이어가지고 분갈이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분갈이 해줬어요. 이 아이 분갈이 해주니까 너무 시원한 거 있죠. 얘도 깍지 있었어요. 아유 정말 깍지 왼수 같아요. <laughs> 얘는 줄라이나 세 포트 합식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정말 멋있던데 이렇게 물들기가 쉽지 않잖아요. 물들어 있는 아이 데리고 왔는데요. 쉽게 해놓은 지는 얼마 안 됐잖아요. 예, 지금 잘 성장할지 걱정입니다. <laughs> 이 아이는 핑크 마녀 라울 합식이 멋있죠. 아이고 물보석 차니까 더 이쁘네요. 이 아이는 요즘 핫한 그 앙땡땡 같이 생겼죠. <laughs> 앙땡땡가 아니고 파인로즈랍니다. 파인로즈 외두짜리 3개 데리고 와서 합식해놨어요. 얘는 사비아나 로즈. 멋있죠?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고요. 데비철아. 그리고 얘는 온슬로우. 얘도 물든 아이 데리고 왔습니다. 이렇게 물든 아이들 몇 개 데리고 오니까 볼만하네요. 얘는 핑크루비인데요. 좀 오래된 아이예요. 얘는 조금 오래된 아이 데리고 와서 조금 얼굴이 따글따글 작아졌죠. 근데 겨우내 파란색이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답니다. 여기가 좀 거늘어졌어요. 얘는 화이트팜. 얘는 제가 데리고 있는 이 레드베리 중에 남아있는 아이입니다. 아이고 안 예뻐라. 이렇게 저희 아이들 잠깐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써니 미니다육 하우스였습니다.